이 많은 것들을 다 따로 가지고 다니시죠? 저는 이 모든 걸 폰 케이스에 다 넣어보았습니다. 저는 아이폰12 프로 맥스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아이폰 사용자 대부분은 케이스도 같이 가지고 다니시죠? 또 신용카드 2장 정도는 가지고 다니실 거고요. 거울을 가지고 다니거나 아이폰 로고를 거울 삼아 쓸 때도 있을 겁니다. 비상시에 필요한 한 장의 현금은 사람을 든든하게 하죠. 거기에 저는 메탈 시트를 사용해 기존 마그네틱 거치대에 접착하여 사용했으면 합니다. 그리고 저는 혼밥할 때 소형 거치대를 가지고 다니는데요. 밥 먹으면서 유튜브 보기 아주 좋습니다. 아참, 이 모든 것을 포기해도 무선 충전은 포기할 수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원래 제품이 큰데 케이스를 장착해 더 커지면 잡기 불편하죠. 이 부분도 고려해줬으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제가 원하는 제품을 찾는 건 쉬운 일이 아니죠. 먼저 카드 문제를 해결해 보려고 이런저런 제품을 구매하여 사용해 보았지만 사용하기 엄청 불편하더라고요. 두 장의 카드가 들어가긴 하는데 빠지지 않습니다. 두 손으로 해도 잘 빠지지 않습니다. 한 장만 넣어도 마찬가지입니다. 젤리형 케이스는 카드가 들어가서 케이스와 붙어버리기 때문에 거의 못 쓴다고 봐야 되고요. 애플 거울도 사용할 수 없습니다. 그냥 적당히 쓰라고요? 예, 그래서 제가 직접 만들어 보기로 했습니다. 그럼 먼저 스케치를 하겠습니다. 크기는 이 정도가 되겠죠? 카메라 위치를 잡고 이쯤에 카드 수납 공간을 그리고 이쯤에 현금 수납 공간을 만들어줍니다. 또 카드 빼기 쉽게 하기 위해서 구멍을 만들어주면 편하겠네요. 그리고 여기엔 메탈 시트가 들어가기 딱 좋겠네요. 너무 크면 잡기 불편하니 이쯤에서 컷을 해주려 합니다. 현금이 잘 보일 수 있도록 이쪽에 구멍을 하나 만들어주고, 아차! 거치대가 있었지? 여기에 홈을 한번 내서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각을 줘서. 그럼 3D 프린터로 프린트해 볼까요? 제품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한번 사용해 볼까요? 케이스에 폰을 넣어 보겠습니다. 잘 들어가네요. 먼저 이렇게 카드 두 개가 한 번에 들어가는 것은 오케이. 게다가 사용하기도 아주 편리하네요. 쏙쏙 들어가는데요. 작은 거울은 필수죠. 여기에 붙여보겠습니다. 거울 뒤에는 메탈 시트가 있으니 마그네틱 홀더를 사용할 수 있겠네요. 그리고 카드 한 장을 빼서 홈에 이렇게 끼우면 거치대가 됩니다. 혼밥할 때 거치대를 안 가지고 다녀도 되겠네요. 과연 카드 두 개와 메탈 시트가 있는 상태에서 무선 충전이 가능할까요? 오케이, 된다. 신사임당님께서 지켜보고 계시네요. 즉 5만원권 보관이 가능합니다. 또 옆부분을 없애니 한결 잡기가 편하네요. 앞으로는 처음부터 직접 만들어 사용해야 되겠습니다. 디자인은 좀 떨어지지만 이 정도 기능이라면 디자인 정도는 충분히 포기하려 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재밌었다면 구독을 추천드립니다. 다음 영상도 비슷비슷합니다. 감사합니다.